안녕하세요. 2021년 방과후학교 우수 사례를 발표하게 된 한국교원대학교부설월곡초등학교 교사 김도현입니다. 우리 학교의 방과후학교 운영 주제는 미래를 여는 방과후학교 배움길 위에서 꿈을 빚다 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교 현황 및 소개입니다. 둘째, 코로나19와 함께한 작년과 올해 방과후학교 모습을 돌아봅니다. 셋째, 2021년 방과후학교 운영 내용과 넷째, 성과 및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 방과후학교 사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한국교원대학교부설월곡초등학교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43년 4월 8일 개교한 우리 학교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강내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 규모는 24학급이며 학생 수는 500명, 50명의 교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교 비전, 행복한 오늘 꿈꾸는 내일이 있는 학교를 통해 즐거운 배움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오늘이 모여 꿈꾸고 가꾸어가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만드는 학교가 되고자 노력합니다. 이런 우리 학교의 방과후학교 참여 학생 수는 분기별 평균 660여 명 정도이며 오후 돌봄 프로그램에는 51명의 어린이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19와 함께한 2020, 2021학년도의 방과후학교 운영 모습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 학교 현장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방과후학교 역시 기존과 다른 방식의 온라인 수업을 통해 코로나19 속 교육 수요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올해는 교육부의 등교 수업 확대 방침에 따라 방과후학교를 정상 운영하고 있어 무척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화면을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2020학년도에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방과후학교 대면 수업을 전격 중단하였고, 일부 컴퓨터와 관현악 부서 8개 프로그램에서 비대면 실시간 방과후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분기별 참여 학생은 150명 정도였으며 추후 운영평가에서 저학년 학생들에게 방과후학교의 비대면 실시간 수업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이 많았고, 온라인 운영에 대해 비교적 낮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한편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한 개학 연기 기간과 온라인 개학에 따른 긴급 돌봄 체계를 구축하였고, 원격 및 등교 수업 운영에 따른 돌봄 교실 운영 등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가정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올해에는 비교적 상황이 나아져 방과후학교 운영이 정상화되었습니다. 다만 학교의 등교 지침의 변동 가능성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방과후학교의 대면, 비대면 방식으로 유연하게 전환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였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학생 및 학부모의 수요를 충족하는 21개 프로그램을 수준별 49개 반으로 편성하여 분기별 평균 660여 명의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방과후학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2학기부터 충북교육청의 수강료 지원 사업에 따라 전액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 학부모의 호응과 기대를 얻고 있습니다. 한편 돌봄교실도 정상화되어 오후 돌봄 3실, 1, 2학년 51명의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기 위해 돌봄교실에서 공예, 전통놀이, 독서 논술 등의 다양한 단체 활동도 운영하고 있으며 청주교육청이 지원하는 과일 간식도 제공하고 있어 고무적입니다. 세 번째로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 학교의 방과학교 운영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학년도 방과학교 운영 주제는 미래를 여는 방과학교 배움길 위에서 꿈을 빚다입니다. 맞춤형 학생 성장 방과후학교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학생 스스로 미래의 꿈을 키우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4가지의 방과후학교 배움길을 설계하여 실천합니다. 첫째, 문화예술 배움길입니다. 방과후학교 관현악부서 총 9개 프로그램 및 돌봄교실 단체 프로그램을 다채롭게 제공하고 행복울림 오케스트라 활동과 상설 전시 및 공연 장소인 꿈찬놀이를 운영합니다. 둘째, 독서 인문 배움길입니다. 방과후학교 인문소양부서 총 4개 및 한국교원대학교 부설고등학교 학생들의 교육기부로 토요 하브루타 독서 토론교실을 비대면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 책연매 시스템을 활용하여 독서 교육을 통해 스스로 미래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셋째, 창의 미래 배움길입니다. 방과후학교 창의과학부서 5개와 한국교원대 학생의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 기부, 상상가득 메이커 및 발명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넷째, 건강안전 배움길입니다. 안전한 방과후 학교 돌봄교실 운영을 도모하기 위해 철저한 방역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방과후학교 건강체육부서 3개와 토요 방과후학교, 신나는 주말체육학교 프로그램을 알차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잠시 후 영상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성과 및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 방과후학교 프로그램 및 강사 만족도 평균은 93.54점으로 높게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학기 방과후학교 운영 전반에 대한 온 오프라인 설문 결과는 화면의 그래프와 같습니다. 프로그램 만족도, 정보 제공, 특기 적성 및 학업 능력 향상에 도움 정도, 계속 참여할 의지 항목에서 그렇다 이상의 응답이 그래프와 같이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결과를 바탕으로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학기 방과후학교와 겨울방학 방과후학교 수강료를 전액 지원하며 지역사회의 마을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크를 보다 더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차년도에는 방과후학교와 돌봄교실의 통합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으로 돌봄교실의 역할이 보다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우리 월곡초등학교는 학생 및 학부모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는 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순서는 우리 학교의 방과후학교 운영 모습을 영상으로 제작한 화면을 시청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방과후학교 배움길에서 즐겁게 노닐며 꿈을 빚어가는 모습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국교원대학교부설 월곡초등학교의 방과후학교 우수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